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청와대 국정농단이 도내에서도 일부 확인되고 있습니다. 새만금 내국인 카지노에 안종범 전 경제수석이 개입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라북도나 새만금 개발청조차 모르게 김관영 의원만을 통해 추진됐다는 의혹입니다. 보도에 고차원 기자입니다.
지난 팔월 십칠일 김관영 의원은 내국인 카지노 허용을 골자로 하는 새만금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현재 새만금 특별법은 외국인 전용 카지노만 허용하고 있는데 법을 고쳐 복합 리조트 사업 형태로 새만금 카지노에서 내국인도 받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만금 투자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된다는 법안 추진 과정에서 전라북도와 새만금 개발청은 이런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구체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법을 한다 이런 경우는 없었어요. 놀래기도 했죠, 사실은.
특별히 저희하고 청하고 이 복합리조트 관련해서 사전 협의하거나 한 것은 없습니다.
대신 김관영 의원은 현재 최순실 게이트로 구속된 청와대 안종범 전 수석과 논의해왔습니다.
이거 굉장히 괜찮은 법이다. 국회에서 이렇게 진행하면 우리도 도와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건 맞죠.
법안 발의하기 전에요?
법안 발의하기 전에 대통령이 결정하지 않으면 이건 통과가 안 되는 일이니까.
그러나 김관영 의원 주장과 달리 청와대 주문에 따라 내국인 카지노 허용 법안을 추진했다는 의혹도 나옵니다. 지난 오일 군산 시내 한 식당에서 있었던 조찬 모임 자리에서 김관영 의원이 전혀 다른 말을 했다는 진술이 나왔습니다.
이게 처음에 김관영 의원이 한 게 아니고 청와대에서 그걸 검토를 해가지고 할 만한 데가 되는 데가 새만금밖에 없대요. 그래가지고 그 안종범 수석이 자기한테 연락이 왔대요.
김 의원은 자신이 청와대를 설득했지 주문을 받은 것은 아니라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뭐 정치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벨로미 얘기를 다 하고 뭐, 뭐 이런저런 딴 얘기도 다 들었는데 사실과는 전혀 다르고요.
하지만 김 의원이 전라북도나 새만금 개발청이 아닌 최순실 일가를 위해 직분을 망각해온 안종범 전 수석과 손을 잡고 추진한 새만금 내국인 카지노 추진 배경에 대한 의혹은 좀처럼 사그러들지 않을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고차원입니다.